어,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걸까요? 아니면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걸까요? 어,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존재 생각하면 하나님이 기적과 이적을 막 벌이고 우리의 필요를 막 채워주고 막 도와주고 또 우리에게 뭔가 알려주고 막 그러시기를 원하잖아요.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한다고 <laughs> 내가 인식할까요? 아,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요. 아, 기적 같은 삶을 살죠. 부모님이 막 필요한 거 주고 해주고 눈 뜨면 막 밥이 차려있고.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부모를 잘 인식 못해요. 오히려 부모가 귀찮다 그러고요. 부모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지 않잖아요.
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을까요?
아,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의 자리를 허용하는 것 같아요. 우리 아이들 부모님 잔소리한다고 필요 없다고 인식하지 않다가 어려움이 만났을 때, 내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을 때, 그때 비로소 부모의 존재감을 느끼잖아요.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. 하나님이 내 삶을 보호하고 인도했을 땐 그를 느끼지 못하다가 고난이라는 자리에서 내 힘으로 도저히 안 될 때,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감을 느끼고 하나님을 찾는 것 같습니다. 예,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찾는 것 같아요.
우리를 고난으로 내몰는 분인가요?
아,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막 하나님이 그래 너네들 골탕 좀 먹어봐라 <laughs> 그래서 고난으로 막 우리를 내모시는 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어떤 부모가 자녀가 고난 당하는 걸 기뻐하겠어요. 근데 그 고난 속에서 부모를 만나니, 그래서 고난은 유익이라는 말이 있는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거죠. 그냥 우리의 죄로 인해 그 고난의 순간까지 가도록 허용하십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도 아프실 거예요. 우리가 그런 고난 없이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데 참 우리가 그러기 힘든 존재인 것 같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고난입니까? 그렇다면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사인인 것 같아요.